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18장 19절에서 32절 말씀, 특별히 32절 끝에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돌이켜 살기를 원하십니다. 돌이켜 산다는 것은 회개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말씀하지요. 의인이 악을 행하면 그 악 때문에 죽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 전에 의인이라는 판단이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100번, 1000번, 아니 10,000번의 잘한 일이 있었을 겁니다. 공의롭게 행하고 정의롭게 행한 것. 그러나 죄는 하나님의 심판받는 것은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죄라도 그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악인도 마찬가지죠. 악인이 1000번, 10,000번, 100번 잘못을 했다. 그러나 거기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이 무슨 오해를 합니까? 자기들이 지금 하나님이 되어서 판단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죄악 때문에 아들이 죄를 감당하고 우리 조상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닌가. 지금 현 시점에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니 그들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도대체 우리의 잘못은 무엇인가? 조상들은 무엇을 잘못했기에 우리가 이런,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오늘 우리가 살았던 것에 비해서 오늘 우리의 형벌은 너무 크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죠. 너희가 분명하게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다. 그럼 우리는 구약 성경이기 때문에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것, 회개는 무엇이며 또 우리를 살게 하는 오늘 말씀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는 무엇인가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행위의 온전함을 지켰다고 해서 정말 과거에 이 구약시대에 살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구원주이신 메시아를, 오실 메시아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를 통해서만 살 수 있었다는 것이고, 회개는 분명하게 죄가 무엇인지 알고 깨달아서 거기에서 회개해서 돌이키는 거죠. 지정의 쪽으로 완전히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오늘 처음은 내가 지금 돌이켜 어떻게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 18장 앞에 이미 질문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마셨으면 아들의 이가 시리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럴 리 없다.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죄값을 감당하게 된다. 분명하게 말하고 이제 너희는 조상 탓, 남 탓할 수 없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 말씀하죠. 어찌 아버지의 죄를 아들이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반드시 살리라. 지금 현재 저들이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지키지 않은 율례와 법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근데 오늘 우리도 여러 환경 탓하죠. 시대 탓합니다.
과거에 우리나라에 IMF도 있었고 경제 위기라든가 지금 현재 경제 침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변명하고 핑계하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야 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흔들림 없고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누군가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기 때문에 내 신앙이 위축이 돼야 될까요? 그렇지 않죠. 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것에는 우리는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조상 탓, 환경 탓, 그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20절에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하시죠. 그러나 이어서 말씀하는 것이 20절에 무슨 말씀이냐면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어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책임 있는 너의 삶을 너는 선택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누구든지 돌이켜서 살기를 원하시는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21절에 그래서 반드시 말하죠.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뭐랍니까? 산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도 돌이키면은 22절에 말씀하기를 그 죄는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 이 율례와 이 법도를 행하는 행위 언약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가 존재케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23절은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우리와 다르죠. 그는 과거에 악이 수없이 많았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달린 강도를 생각하게 되죠. 그의 평생에 잘못했고 주님을 몰랐는데 그 마지막에 회개 때문에 내가 지금 낙원에 있으리라는 구원을 우리 예수께서 왜 허락해 주실까? 그럼 억울하다죠. 난 열심히 평생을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로 살아왔는데 죄를 안 짓고 살았는데 나 이렇게 저렇게 쉽게 구원을 받을 바에야 평생 지지다가 마지막 순간에 내가 돌이켜 회개하겠다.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악한 본성에 구원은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먼저 기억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삶이 어떠했는지 사실 잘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실패하고 내 죄악이 많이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저마다의 생각이 다 다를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 돌이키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현재적이죠. 깨닫게 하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이키는 깨달음을 주시면 그때 돌이키는 거죠. 부지중에 잘못한 것들을 기억하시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생각이 나면 돌이켜 회개할 수 있기를 지체 말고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반대죠. 의인도 돌이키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공평하지 않습니까? 죄인이 돌이켜서 의인 되면 살고, 악인이 의인 되면 살고, 아니 반대로 악인도 의인도 악인 되면 죽을 수 있다. 이게 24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한 것처럼 공의로운 일을 기억하지 않는다. 공평하시죠? 그래서 24절 끝에 말하죠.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죄로 죽을지라 말씀합니다. 과거의 의로움이 지금의 악을 덮을 수 없다. 공의로운 행위도 기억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결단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과거를 회상하면서 나도 한때 열심히 있었는데 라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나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누군가 한 사람을 자꾸 내 발을 밟았던 사람을 처음에는 용서하고 두 번째도 용서하지만 아 괜찮아 괜찮아 용서하지만 세 번째 밟으면 도대체 몇 번째냐고 버럭 화를 낼 수 있어요. 우리는 기억이 과거 다 되고 있거든요. 우리는 누적시키지만 하나님은 절대 누적시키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이제 25절에서의 말씀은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29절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길이 불공평하다라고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묻는 거예요. 야, 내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불공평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27절 28절은 결국 회개하는 자에게는 공평한 것이 된다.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판단과 기준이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돌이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종교다원주의라는 것 알 겁니다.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실제적으로 이단이 자기들의 구원을 외치는 것도 들었고 기독교인이 오해하는 부분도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세상 모든 것 만들었기 때문에 종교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도 가장 위 정상은 어떤 길로든 올라갈 수 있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잘한 것 잘못한 것 우리가 정죄하고 비판할 때 그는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를 대동하기도 하고 그는 잘못했습니다. 검사를 대동하기도 하고 이렇게 말하면서 오늘 우리는 과연 구원이 있을까? 아니면 저 사람은 잘못했을까? 여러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 하나는 뭐냐면 결국 판단은 재판장이 한다는 겁니다. 재판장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이미 우리가 저는 살 것이고 저는 죽을 것이고 우리들은 이 종교도 구원을 받을 것이고 여러 말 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기억해야 되는 오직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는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주님이 열어주신 길이 아니면 갈 수 없는데 모든 종교는 구원이 있다. 저 사람은 용서받을 거다. 저 사람은 심판을 받을 거다. 우리는 변호사도 아니고 검사도 그리고 재판장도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신 것이 불공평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아름답고 공의로운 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하나님은 무조건 옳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그 정의와 공의를 우리를 통해서 만족시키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안에 그 아들을 보내신 속에 정의와 공의 안에 은혜와 사랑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마치는 32절에서 30절에서 32절 에스겔 무슨 말 돌이켜 회개하라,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라는 말씀의 메시지를 남겨주십니다. 30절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그리고 살 길을 말씀해 주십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죄를 버려야 된다. 31절 그래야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된다. 32절 하나님의 뜻 한 번 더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스스로 돌이켜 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돌이켜 살지니라의 메시지, 누구를 통해서? 주님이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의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게 행함대로 산다 할지라도 우리를 온전하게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잘못된 구원론을 가지고 있어서 행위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식일에 죄를 범하지 않으면, 일하지 않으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 여러 가지 행위를 통해서 자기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은 은혜의 성령의 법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갈망하고 평안을 원한다면 오늘 말씀대로 기도하기 원하는데, 먼저 죄에서 돌이키고 떠나고 나의 모든 죄를 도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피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정한 그릇이 될 때 하나님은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탓하고 변명하는 이전의 삶을서 돌이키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기 원합니다. 조상도 과거의 삶도 나를 구원하지 못하고 지금 오늘 스스로 돌이켜 살 수 있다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하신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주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고 그 삶을 통해서 귀한 생명의 영향력이 오늘 우리의 곁으로 주변으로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법으로 오늘 우리를 살려주셨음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범죄 고범죄로 또 원죄로부터 완전히 분리시켜 해결해 주신 우리 구원의 주님을 오늘도 붙듭니다. 우리 주를 몰라 아직도 헤매며 방황하는 이들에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힘쓰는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 전도자들과 함께 하셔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구원의 소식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나라의 확장이 오늘도 아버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아버지 세계 열방 가운데 혼란한 일들이 많고 아직도 아버지 하나님 우상을 숭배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단이 사이비가 판을 치지만 주여 다시 한번 참된 구원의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오직 주님의 십자가가 저들의 심령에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구원받은 수가 더 많아지는 한 명이라도 구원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사명 가운데 살아가는 위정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은혜, 아버지 하나님 선교의 아버지 대국으로 서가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북녘의 우상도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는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각 가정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외롭고 고난 이들을 살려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암으로 투병하며 아버지 하나님 여러 질병과 이유 없는 아버지 아픔으로 아버지 고통스러워하는 이들, 여러 문제와 환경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들 가운데 주님이 아버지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모든 생명의 주권자이시며 모든 아버지 만왕의 왕이신 주를 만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셔서 삶에 아버지 특별히 가정에 아버지 기업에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고 동행하시며 안전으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함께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